은퇴가 기다려진다. 노후가 걱정 없는 쏠드족이 될 수 있을까? 52세 김부장 이야기입니다. 사진처럼 이렇게 은퇴 후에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접받는 생활 하고 싶으시죠? 여러분, 새벽 단잠에 들리는 알람소리 정말 끔찍하죠? 더군다나 아침에 회의라든가 힘든 상대를 만나야 하는 일이 있다거나 하면 그런 생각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팍팍. 직장인이든 자영업자든 누구나 꿈꾸는 것이 바로 경제적 자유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아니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누구나 꿈꾸는 가장 이상적인 생활 아닐까요? 자, 국내 한 대기업에서 26년간 일한 52세 김부장. 저는 금년 들어 심각하게 퇴사를 고려 중입니다. 회사를 더 다니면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 수 있겠지만 이제부터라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점점 커진 것입니다. 자산관리 상담 받으러 은행을 찾았는데 생각보다 저를 위한 서비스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됐죠. 심지어 제2의 인생 구상을 위한 사무공간까지 제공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저는 내년에 빨리 회사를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은 은행에서 제공하고 있는 동영상 강의를 통해 은퇴 후 인생을 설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김 부장처럼 조용히 사라지는 은퇴를 거부하며 건강과 경제력을 바탕으로 자기 방식의 생활을 적극적으로 이어나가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위 이들을 쏠드족이라고 합니다. 스마트와 올드의 합성어. 무엇보다 디지털 기술 사회에서 소외되지 않고 적극적으로 주도해 나가는 의욕과 능력을 갖추고 있는 스마트한 시니어를 말합니다. 이들은 50대 이후에 새 출발을 준비하거나 은퇴 이후 노후 준비에 관심이 많습니다. 오랜 경제생활 경험을 통해 어느 정도 자산을 축적한 이들, 5060 쏠드족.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국내 근로자들의 실질 은퇴 연령은 49.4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년이 60세로 정해져는 있지만 실제로는 이보다 10년 먼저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쏠드족이 되려면 어느 정도이어야 될까요? 첫째, 은퇴 후 월 평균 300만원 생활비가 확보된 사람입니다. 은행권에서 쏠드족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한 것은 S은행인데 이들을 공략하기 위해 쏠드족을 집중 연구하고 있는데요. 이 은행 2020 미래설계 보고서에서는 비대면 금융거래에 대한 50대 이용률이 30대보다 높다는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은퇴 세대가 디지털이나 언택트 시대에 익숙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기존 편견을 뒤집은 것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0년 60세 정년을 맞이한 인구는 92만 명에 달했습니다. 전해의 85만 명에서 8% 이상 늘어났습니다. 금년에는 91만 명, 내년에도 정년을 맞이하는 사람이 88만 명, 당분간 80에서 90만 명의 은퇴자들이 쏟아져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50대 초반까지 일찌감치 은퇴하는 사람까지 감안하면 제2의 인생에 돌입하는 인구 규모는 이보다 훨씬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은퇴자들은 아직까지 충분한 대비 없이 정년을 맞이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은퇴 후에도 은퇴 전과 같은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월 300만 원의 생활비를 확보하면 됩니다. 이것이 확보된 사람이 솔드족이라 보면 됩니다. 20년 이상 직장생활하고 50세 전후 은퇴하면 평균 국민연금은 약 130만 원 정도가 되죠. 이를 포함하면 국민연금 후에는 매월 430만 원의 현금 흐름이 안정적으로 확보되면 되겠죠. 그러나 이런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은퇴자들은 전체의 8%에 불과합니다. 50에서 63세 퇴직자 1000명 대상 조사에 의하면 은퇴 후 필요한 노후자금이 6억 원이었습니다. 이 자금이 될 수 있다면 월 현금 흐름은 당연히 300만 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 은퇴 후 목돈 6억 정도가 확보된 사람들이 솔드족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떨치고 이 솔드족이 되려면 첫째, 은퇴 후 월 현금 흐름을 300만 원 확보할 수 있거나 국민연금 후에는 430만 원이 확보되는 자가 되겠죠. 이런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은퇴자들은 전체의 8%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둘째, 노후자금 6억이 확보될 수 있는 분, 은퇴 후에 이 정도 금융자산이 확보될 수 있는 분 상위 7%에 불과합니다. 은퇴자 금융자산 규모입니다. 20억 이상 보유가 1%, 10억에서 20억 미만이 3%, 5억에서 10억 미만이 7%, 3억에서 5억 미만이 12%, 5천만 원 미만이 30%입니다. 참고로 50대 은퇴자 평균 금융자산이 2억 전후입니다. 도전해보시죠. 금융기관이 알아서 모시는 솔드족에. 이 솔드족의 특징을 보면 이들은 기존의 걱정과는 달리 디지털 사회에서 소외되지 않고 디지털 금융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데 익숙하며 기존 자신의 업무에서 축적한 지식과 노하우를 통해서 부가수입을 얻고도 있고 인생 이막을 위해 자기개발에 힘쓰고 있으며 스마트한 여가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즉 공연을 보거나 건강, 여행, 취미생활의 여가활동을 스마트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은퇴 세대들은 일을 그만둔 뒤에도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하는데 선진국에 비해서 한국의 은퇴 세대들은 노후자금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게 은퇴 후에도 여유롭게 살 수 있는 솔드족이 되기 위해서는 40대 초반부터는 기틀을 닦고 늦어도 50 전에는 꼭 기틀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것이 이상적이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은퇴가 기다려진다. 도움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